안녕하세요. <coughs> 러브맥스입니다. 네, 오늘 한번 알파 문구점 후기를 알려드릴 건데요. 네, 요번에 너무 오랜만에 찾아보는 거기, 음, 찾아보는 거게 가지고 죄송, 죄송하고요. 네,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는 오유마루예요. 오유마루. 세 가지밖에 없, 원래 많았는데 좀 제가 아는 분께 드리느라 좀 그랬고요. 좀 은근 고무, 이건 고무인데 좀 약간 딱딱한 고무라고 할 수 있어요. 다 말랑말랑하다고 하는데 말랑말랑한 건 아니고요. 안 늘어나고 그냥 진짜 고무보다 훨씬. 네, 꼭 성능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번 좀 잘라놓은 게 있는데 이거를 네, 이거 한번 제가 이렇게 잘랐거든요. 네, 이게 뜨거운 물이에요. 이거를 안에다가 넣을게요. <coughs> 네, 이게 녹을 때 동안 이거 먼저 다른 거 알려드릴게요. <coughs> 이건 반짝이는 하얀색, 이건 이 연두색, 이건 노란색이에요. 칠천 원대예요. <coughs> 네, 다 합해서 칠, 이거 세 개는 별로 가격 안 되고요. 네, 그리고 네, 꽃밀대고요. 이건 도트봉인가? 네, 도트봉 같은 거. 이거는 세공봉. 합쳐가지고 거의 천 원이에요. 아니, 삼천 원이에요. 이건 정리하는 거고요. 그리고 뭐 도르고칼 이백 원대. 네, 제가 지금 한동안 좀 됐어요. 된 것 같은데 네, 조금 더 녹여야 될 것 같네요. 그 절대 동안 뭐 모양 찍을 걸 보여드릴게요. 전 그릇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게 좋을 것 같네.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유광 바니쉬. 자, 유광 바니쉬를 했는데 한번 유광 바니쉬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작품들 저번에 소개를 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제가 여기 위에다가 한번 유광 바니쉬를 뿌려볼 텐데 제가 좀 어떻게 변하나 그거를 좀 유심코 보셨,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제가 이거 된장국이에요. 네, 된장국을 에다가 몇 방울 떨어뜨린 뒤 이렇게 써요. 고요. 네, 이거, 이거 된 것 같아요. 이거. 아니, 이거 될 때 동안 이것도 발라야 되겠다. 될 때 동안 우유만 준비한 걸 좀 보겠습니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아니, 좀 더, 좀 더. 일단 좀 더 크기를 원합니다.
이거 될 때 동안 세공봉으로 좀 찢어, 이걸로 여기 좀 쪽쪽도 좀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될 동안 좀 버릴게요. 좀 남은 건 버리긴 아깝죠? 좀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 너무 많이 남아, 너무 많이 있어서 하얀색 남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너무 아깝기 때문에 제가 만든 케이크 가장 망친 거 위에다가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어차피 망친 거니까 버릴 거긴 하지만 그래도 첫 번째 작품이니까 이렇게 뿌렸고요. 네, 지금 제가 넓게 넓게 이렇게 파주고 있는데 너무 이렇게 할 때 손이 제가 너무 뻐근해가지고 이렇게 안 보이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기다리면 됩니다. 네, 우유마루 됐을 것 같죠? 우유마루 확인 좀 해볼까요? 네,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이번에 진짜 됐어요. 네, 된 거 보여드릴게요. 이겁니다. 이게 우유마루예요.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됐고요. 근데 이거 단점, 되게 빨리 굳어요. 그러니까 진짜 빨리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이렇게 됩니다. 이건 다시 말랑말랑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뜨거운 물에 다시 넣고 준비할게요. 네, 이거를 이렇게 말랑말랑 한 다음에 동글동글 하면 하면 좀 이상하게 돼요. 동글동글하게 대충 한 다음에 이상하게도 그 정도 한 다음에 이렇게 또 십 초간 불릴게요. 일, 오 초간 이, 삼, 사, 오, 네, 오 초 지났습니다. 네, 오 초 동안 말린 걸 다시 동그랗게 하면 조금씩 괜찮아져요. 모양이. 그래도 조금씩 괜찮아집니다. 일, 이, 삼, 사, 오 됐습니다, 여러분. 또 다시 동글동글하게 해서 푼다. 일, 이, 삼, 사, 오 됐습니다, 여러분. 되긴 됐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걸 찍고 올게요. 이거를 동그랗게 동그랗게 한 다음에 납작하게 좀 해주세요. 이렇게 납작하게 해주신 다음에 다시 불리세요. 일, 이거 십 초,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됐습니다, 여러분. 네, 이걸 여기다가 꾹 짜면서 찍고 다시 불릴게요. 그럼 다시 어차피 다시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어떻게 하는, 어, 어떻게 하시는지 못 보여드려서 정말 죄송한데, 아, 보여드릴 수 있겠다. 네, 이렇게 한다. 죄송해요. 너무 시끄럽죠? 네, 이거를 넣고 불린 다음에 불린 다음에 다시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놓고 눌러줍니다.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어때요, 여러분? 지금 여기 잘 안 보여, 잘 찍혔거든요? 초점 이상해서 그렇지. 진짜 잘 찍혔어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네, 이상으로 우유마을 소개국과 알파 문구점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바이.